캠핑이나 등산을 하다가 뱀에게 물렸을 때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? 캠핑이나 하이킹 중에 뱀에게 물렸을 때 잠재적으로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는 특정 행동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하지 말아야 할 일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. 당황하지 마십시오. 당황하면 심장 박동수가 높아지고 몸에 독이 퍼질 수 있습니다. 침착하고 침착하십시오. 뱀을 잡거나 죽이려고 하지 마십시오. 뱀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중요하지만 뱀을 잡거나 해치려고 시도하지 마십시오. 이로 인해 추가 물림이나 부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지혈대를 사용하지 마십시오. 지혈대를 사용하면 혈류가 제한되고 독을 효과적으로 억제하지 못한 채 조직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뱀에 물린 경우 응급처치로 권장되지 않습니다. 독을 빨지 마십시오. 입으로 독을 빨아들이는 오래된 방법은 효과가 없으며 상처에 해로운 박테리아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 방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독 추출 펌프를 사용하지 마십시오. 뱀에게 물린 키트 또는 독 추출기와 같은 장치는 권장되지 않습니다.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으며 추가적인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. 얼음찜질이나 냉찜질 금지. 뱀에 물린 부위에 얼음찜질이나 냉찜질을 하면 혈관이 수축되어 잠재적으로 조직 손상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상처에 직접 차가운 물질을 사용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상처를 자르지 마십시오. 물린 부위를 절개하거나 짜거나 자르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이러한 조치는 추가 조직 손상을 유발하고 감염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알코올이나 카페인을 사용하지 마십시오. 알코올이나 카페인은 심박수와 혈류를 증가시켜 잠재적으로 독의 확산을 가속화할 수 있으므로 피하십시오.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. 증상이 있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뱀에게 물린 후에는 즉시 의학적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독이 없는 뱀에게 물려도 감염이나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최선의 행동 방침은 침착함을 유지하고 영향을 받은 부위를 고정하고 상처를 세척하고 즉각적인 치료를 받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. 적절한 치료를 시행할 수 있도록 의료 전문가에게 뱀에 물린 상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